화제의 드라마 비밀의 여자 42회에서는 주애라가 겨울이를 해치려고 하는 순간이 공개됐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세린이 주애라가 한 짓을 밝혀내서 죗값을 치르게 만든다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어지는 예고편에 오세린이 정겨울의 병실로 들어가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오세린이 겨울이의 병실에 도착했을 때 겨울이의 숨이 넘어가기 일보 직전이었을 것 같습니다. 오세린이 병원에 자주 드나들면서 친해진 꼬마가 겨울이가 위험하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겨울이가 죽기 전에 오세린이 꼭 도착했으면 좋겠네요. 만약 오세린이 겨울이의 몸을 구하지 못하게 된다면 겨울이 몸에 들어있는 오세린의 영혼은 영영 다시 돌아올 수 없게 되어버릴 것 같은데요. 그렇게 된다면 오세린의 영혼한테는 너무나도 비극적인 전개가 되겠지만 주애라를 완전히 나락으로 보내버릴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고편에 이어지는 장면에서 주애라의 구두에 붙어있던 장식이 떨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주애라의 구두 장식은 정겨울의 병실에서 발견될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주애라가 병실에 들어왔다는 것을 확실하게 증명할 증거를 확보하게 되는 건데요. 정겨울의 몸이 사망했기 때문에 이번에 주애라가 저지른 범행은 중형을 받을 수밖에 없는 강력범죄로 확정이 되는 상황인데요. 증거가 없다면 모를까 확실한 증거가 나온 이상 주애라는 최소한 무기징역, 잘하면 사형 판결까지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애라를 보내버릴 수 있다면 속이 시원하겠지만 정겨울의 몸이 죽음을 맞이하는 전개로 이어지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겨울이는 엄마를 많이 그리워하고 있었잖아요. 이번에 서태양과 나들이를 갔을 때도 지나가는 모녀의 모습을 보며 엄마와 데이트를 했던 기억을 떠올리고 있었습니다. 오세린이 복수를 끝마치고 다시 자기 몸으로 돌아가야 그리웠던 가족들과 다시 행복한 재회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진짜 오세린에게도 몸을 다시 돌려줘야겠죠. 오세린의 몸이 있었기 때문에 겨울이가 주애라한테 복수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잡게 된 거였잖아요. 오세린이 정겨울의 병실로 들어왔던 건 사실 겨울이를 해칠 마음을 가지고 온 거였긴 하지만 그건 주애라가 정현태한테 누명을 씌우는 바람에 생긴 오해였습니다. 그게 주애라의 함정이었다는 사실을 겨울이는 전부 다 알고 있었는데요. 정신은 깨어 있었지만 몸이 움직이지 않는 상태였기 때문에 오세린에게 그 이야기를 해줄 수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오세린이 주애라와 남유진한테 모든 복수를 완성하고 정겨울의 몸이 다시 깨어나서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는 모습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이번 영상 재미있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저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